안녕하세요 여러분, 이안입니다. 오늘은 제주 여행을 조금 더 특별하게 만들 수 있는 체험 하나를 소개해 드릴까 해요. 매년 몇 번씩 제주도를 방문하다 보니 저는 이제 유명한 관광지보다는 이렇게 체험 위주로 제주 여행을 즐기게 된 것 같아요. 그러면서 제주를 조금 더 특별하게 기억하게 된 것 같습니다. 그럼 제주여행 이색체험 1탄 브이로그 영상 지금 시작합니다. 제주여행 가면 카페 투어는 정말 많이들 하시잖아요. 저 역시 예쁜 제주 카페를 찾아다니는 건 중요한 여행 일정 중 하나였는데요. 그러다 그 시간을 한 번쯤은 핸드드립을 배워보는 시간으로 활용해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죠. 그래서 다녀오게 되었습니다.
저희가 지금 맞게 찾아온 것 같아요. 여기 타오스페이스라고 해서 커피 원두 같은 거 볶고 이런 거 체험할 수 있는 곳에 왔거든요. 들어가 볼게요.
실내는 누군가의 다락방처럼 다양한 물건들이 가득 쌓여있는 아늑한 공간이었어요. 덕분에 구경할 거리가 많은 카페였죠. 이 카페는 핸드드립 커피만 파는 곳으로 에스프레소 머신이 없는 곳이었어요. 평소에는 동네 주민분들이 드립 커피를 즐기러 오는 카페였는데 때론 이렇게 드립 커피 수업을 여는 것 같았습니다. 수업을 위한 도구들은 미리 준비되어 있었어요. 결국엔 저 수많은 컵들을 다 사용하게 되더라고요. 먼저 컵을 예열하는 작업부터 합니다. 그 다음으로는 드립 커피를 내리는 법을 배우는데요. 먼저 카페 주인인 호스트가 시연을 한 후 우리가 직접 드립 커피를 내려보면서 배우는 방식이었어요. 그렇게 서로 내린 커피를 마지막에 시음해봅니다.
하고 넓게 혀를 퍼져주면서 단맛 쫓아오고 고소한 향이 살짝 올라온 다음에 그 쓴맛하고 단맛하고 얘네
신기했던 건 원두가 같더라도 온도에 따라 그리고 내리는 사람에 따라 맛이 다르더라고요. 그리고 아이스로 드립 커피를 내려서 마셔도 충분히 맛있게 먹을 수 있는 방법을 알려주셔서 좋았어요. 커피를 내리는 연습은 꽤 여러 번 하는데요. 드리퍼 종류에 따라 한 번씩은 해보게 되는 것 같아요. 새롭게 내려진 커피 시음은 계속되어집니다. 정말 원 없이 커피를 마신 것 같았어요.
진짜로 온도에 따라 맛이 달라지는 게 너무 신기해요.
조금 조금씩.
이렇게 많은 커피를 마신 날이었죠. 여러 잔의 드립 커피를 한자리에서 마셔보니 확실히 맛이 다르다는 걸 알 수 있는 시간이 되었어요.
저희 커피 마시러 왔어요. 이제 커피 맛을 구분할 줄 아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더 연습을 하셔야 돼요.
아예 커피는 연습이더라고요. 혀를 단련하는 연습. 좋다.
이제는 로스팅을 체험해볼 시간. 생두를 직접 볶아볼 거예요. 제가 이번에 사용한 생두는 우간다 원두였는데요. cupping note에는 꿀, 초콜릿, 건자두가 특징이라고 적혀 있었죠. 먼저 로스팅 도자기를 예열하는 시간을 가집니다. 의외로 로스팅 기구가 도자기라서 무거웠어요. 그래서 생각보다 힘들더라고요. <laughs>
자, 이제 투입하세요.
천천히.
이제 놓치지 않으려 노력하며 무한 반복으로 흔듭니다. 로스팅은 자신과의 싸움? 진짜 인고의 시간이더라고요.
아니요, 아직 안 올라와요. 아, 올라와요.
진짜 퍼졌다.
구수한 냄새 나죠? 빵 냄새.
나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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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요.
예.
어머, 신기해.
갑니다.
네. 약간 색깔 짙어지고 있어.
자, 무슨 배전?
저,
힘드니까 약배전?
아니요, 그래도
<laughs>
하이.
도전하겠습니다, 저는.
어떤 풀시티?
풀시티.
어떤 배전?
저도 풀시티 하겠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기양 해보는 거, 도전해보는 거지.
로스팅이 거의 다 돼가면 이렇게 연기가 올라옵니다. 구수한 원두 볶는 냄새가 솔솔 나요.
난리 났죠, 이제?
네, 난리 났어요.
네. 이제 이런 거에 겁내고 그러시면 안 돼요. 그냥 터지면 터진가 보다 하고.
아, 냄새가 좋다.
자, 이쪽으로 오셔서 수직으로 주세요. 여기다가. 예?
오, 해냈어. 중간에 포기할 뻔했는데. 나의 팔이. 아, 장난 아니다.
그렇게 완성된 로스팅된 원두. 정말 색깔이 너무 예쁘지 않나요? 그렇게 직접 볶은 원두를 갈아서 드립백에 넣을 거예요. 드립백 입구도 제대로 실링하고 종이봉투에 하나씩 넣어줍니다. 카페에서 파는 드립백들도 다 이런 방식을 통해서 만들어지는 것 같았어요. 그렇게 완성된 나만의 드립 커피백. 작은 종이 상자에 차곡차곡 넣으면 드디어 완성입니다. 제주 여행 기념품으로 꽤 괜찮은 것을 얻은 것 같네요. 이렇게 해봤던 제주 여행 커피 체험 어떠셨나요? 유명한 관광지를 가보는 것도 좋지만 때론 이렇게 직접 체험하는 시간을 가지는 것도 제주 여행을 즐기는 또 다른 방법인 것 같습니다. 다음은 더 독특한 체험을 소개해 드릴 예정이니 기대해주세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이안의 제주 여행 이야기는 계속됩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